안녕하세요. 핸TV 정혜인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작품은요, 바로 우리는 보물찾기 ing라는 책인데요. 오늘도 책 함께 읽어볼게요. 오늘 소개해드릴 작품은요, 바로 송아원 작가의 포스트 코로나라는 작품입니다. 먼저 작가 소개부터 해볼게요. 작가 송아원. 경기도 안양시에서 태어나 일생의 대부분을 그곳에서 자라온 평범한 대학생이다. 침대에 누워 스마트폰을 만지작거리며 뒹굴거리는 것을 가장 좋아하는 타고난 집순이지만 가끔씩 이벤트를 즐겨서 공연들과 여행 다니는 것을 무척이나 좋아한다. 스스로 가진 다양한 생각들을 좀 더 다듬고 표현해보고 싶다는 생각에 블로그로 글을 쓰기 시작했다. 네, 그러면 포스트 코로나라는 작품 읽어볼게요. 우뚝 솟은 나무 헤드에는 스마트폰 거치대와 안약, 손세정제, 인형들이 너저분하게 나열되어 있다. 그 옆구리로는 가지각색의 마스크가 걸려있고 한 뼘을 더 내려와서야 푹신한 매트리스가 굳건하게 자리 잡고 있다. 손베개와 라텍스 베개 밑에 아이패드와 아이패드 펜슬, 노트북과 스마트폰이 자리 잡고 있고 더 아래로 아무렇게나 구겨진 이불이 쭈글거리고 있다. 그 모든 물건들 위에 가장 무기력하게 누워있는 건 오후 4시쯤 모든 비대면 강의를 끝낸 나의 모습이다. 나는 아마 오늘도 가장 안전한 집안에 웅크려져 지낼 것이다. 19년 말에 시작된 코로나 바이러스는 나를 포함한 모두의 일상을 바꾸고 있다. 일단 현재 내 가장 큰 아이덴티티인 대학생으로서의 삶이 가장 많이 변했다. 이번 방학은 생각보다 좀 더 길다. 사실 방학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더 이상 학교를 다니지 않기 때문에 방학과 별 다름이 느껴지지가 않는다. 3월 2일부터 통학을 시작했어야 하는 대학생인 나는 일단 더 이상 학교를 통학하지 않는다. 처음에는 학교에서 강의가 2주가 미뤄졌다는 공지가 뜨더니 그 후에는 사이버 강의가 시작됐다는 공지가 내려왔다. 사상 초유의 사태에 대학을 다니는 친구들마다 이게 잘 운영이 될까 반신반의하면서도 서로 학교의 수업 방법을 공유했다. 친구들 얘기와 인터넷에 돌아다니는 글들을 조합해봤을 때 각 대학별로 다른 것뿐만 아니라 교과목이나 교수님에 따라 수업 방식에는 차이가 있었다. 실습 수업만 학교에 나가서 진행하는 경우, 인원이 20명 이하인 수업만 대면 수업을 진행하는 경우, 전체 강의를 녹화해서 일주일 안에 들으면 되는 경우, 실제 학교 다닐 때와 동일하게 실시간으로 수업을 듣는 경우 등 진행 방식이 각기 다 달랐다. 내가 다니는 대학에서는 플랫폼을 이용해 수업을 실시간으로 듣게 됐는데 이 온라인 수업을 시작하는 과정에서도 이래저래 문제가 있었다. 온라인 개강 첫째 날, 미팅 번호를 통해 강의를 접속했는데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다. 멍하니 수업을 듣던 나는 곧 정신을 차리고 전화를 걸었다. 안녕하세요. 프로그램 관련해서 전화드렸어요. 강의 중에 소리가 안 들려서요. 시범 강의 시간에는 문제가 없으셨나요? 아, 죄송한데 그 기간에 제가 접속을 못 해봤어요. 프로그램 설치 경로가 어떻게 되시죠? 홈페이지를 들어간 다음에 미팅 번호를 입력했어요. 아, 그렇게 접속하신 경우는 처음 봤는데 일단 수업 접속 종료해 주시면 제가 접속해 볼게요. 홈페이지에서 384-7283 눌러주시면 제가 원격 접속할 수 있어요. 1시간 정도를 원격 서비스를 받아보니 직원분께서 내가 특이한 경로로 접속한 케이스이기 때문에 문제가 발생했을 거라고 하시며 삭제 후 다시 프로그램을 설치해 주시고 수업에서 소리가 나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셨다. 첫 비대면 강의를 눈뜬 장님처럼 보낸 날이었다. 온라인 개강 두 번째 날, 오늘은 수업에 문제가 없을 것이라고 더 편한 마음으로 수업 미팅에 들어갔던 나는 다시 당황스러운 일을 겪었다. 카메라와 오디오가 모두 켜져 있던 것이다. 너 그 교수님 수업 들어? 마이크랑 카메라 켜져 있는데 어떻게 끄는지 알아? 아직도 마이크는 켜져 있어. 괜찮아, 소리 많이 안 났어. 다행히 같은 수업을 듣던 친구가 개인 카톡으로 알려줘서 이리저리 설정을 바꾼 후 재접속해 해결할 수 있었다. 그 이후 수업에서 더 이상 수업을 참여하는 것에는 어려움이 없었다. 오히려 통학으로 왕복 3시간이 걸렸었기 때문에 온라인 수업 소식을 듣고 기쁨이 먼저였다. 매일 10시 반에 시작되는 시간표를 만들었기 때문에 늦어도 아침 8시에는 일어나서 아침밥을 먹고 씻고 화장하고 집 밖으로 나서야 했었다. 하지만 온라인 강의로 바뀌고 나서는 오전 7시 40분에 맞춰놓은 알람에 굳이 일어날 필요가 없어졌다. 처음 일주일간은 그래도 비싼 등록금을 내고 듣는 수업이며 학교 졸업까지 얼마 남지 않았다는 생각에 책상에서 올바른 자세로 앉아 이해가지 않는 내용을 집중해서 들었었다. 그랬던 태도가 수업 10분 전에 일어나는 모습으로 바뀌는 데까지는 임시 온라인 수업 기간이던 2주가 채 걸리지 않았다. 방학도 훨씬 길게 누린 것 같고 충분한 휴식을 가진 것 같으니 이제 학교를 정상적으로 다녀도 되겠다.
내 몸만 편하면 된다는 나태함으로 거만하게 내린 판단은 착각이었다. 2주간 미뤄진 개강, 그리고 2주간 예정되어 있던 사이버 원격 강의가 끝난 후에도 일상으로 돌아가지는 않았다. 코로나는 생각보다 더 강력했고 사회적 거리두기도 완전히 사라지지 않고 계속 주변을 맴돌았다. 하나도 집중하지 못하고 꾸역꾸역 버티듯이 들었던 2주간의 온라인 강의 후에야 대면 강의가 의미가 있었음을 새삼 느낄 수 있었다. 4개의 전공 과목 중 2개는 실습 과목, 나머지 2개는 팀 프로젝트 과목이며 야심차게 신청한 전혀 다른 분야의 2개의 교양 수업으로 이번 학기에도 나는 체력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죽어날 거라고 생각했었다. 힘들더라도 졸업까지 2학기밖에 남지 않았으니 포부 있게 세웠던 시간표는 서로의 얼굴이 보이지 않는다는 이유만으로 허탈할 만큼 쉽게 술술 굴러가고 있었다. 2020년 4월 1일 수요일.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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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20년 4월 4일. 저희 발표 어떻게 진행하나요? 2020년 4월 13일. 아직 정해진 게 없어서 공지 뜨면 하죠. 2020년 4월 20일. 레포트 작성하셨나요? 합쳐서 발표 자료 만들까요? 아, 제가 아직 작성을 못해서. 2020년 4월 25일. 발표 자료 작성했습니다. 이름이랑 학번 알려주세요. 한 팀플방에서 오간 카톡이다. 수업마다 얼굴을 자주 마주쳐야 할 때는 눈치가 보여서라도 각자 자기 몫을 했던 것 같은데 서로 카톡만으로 연락을 하게 되자 애초에 학점 욕심이 없었던 사람들은 더더욱 아무것도 하지 않게 되었다. 사실 게을러진 것은 원래 안 하던 학생들 뿐만이 아니다. 열심히 하던 학생들도 제대로 된 피드백이 이루어지지 않자 의욕이 저하된 것이 보였고 교수님들 또한 그런 모습이 보였다. 모든 것이 녹화 자료로 남기 때문에 더 조심스러워진 것이다. 이것은 물론 나태한 학교의 책임도 크다. 학교 측도 코로나 여파가 이렇게 생각보다 크고 길게 갈 것이라고는 생각하지 못했을 것이지만 수업 운영 방침도 제대로 내려주지 못하고 오랜 경력을 가진 교수님들조차 처음 겪는 사태에 학생들에게 수업 운영이 어떻게 될 것인지 정확히 공지를 내려주지 못한 탓도 있다. 나 또한 학교를 통학하고 대면 수업을 진행할 때는 열심히는 하는 학생에 속했는데 비대면 수업으로 진행된 이후부터는 좀처럼 집중하지 못하고 과제나 시험도 설렁설렁 보게 되었다. 학생으로서 아이덴티티를 잃어버린 기분과 함께 뭔가 상실된 기분이었다. 내 삶의 학교라는 일상이 이렇게 크게 자리 잡고 있었구나. 새삼 느낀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이야기 들려드릴게요. 누구나 한 번쯤 생각해 봤을 포스트 코로나를 주제로 쓴 에세이인데요. 또 어떤 변화에 대한 이야기를 썼을까요? 뒷부분 궁금하신 분들은 이 책 찾아서 읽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저는 여기까지 이야기 들려드리고요. 다른 작품으로 또 찾아올게요. 안녕!